볼 건데, 우선 수열 A1부터 NAN의 첫 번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우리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지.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의 K 곱하기 AK, 이걸 하나의 SN이라고 한 거고, SN이 N, N 플러스 1, N 플러스 1에 맞아? 그럼 부분합이 나왔기 때문에 뭘 이용하면 S의 n-1, 그럼 여기는 n-1 곱하기 n 곱하기 여기는 n 플러스 1의 형태가 될 거고, 둘을 빼주는 건데 여기서 이게 제일 중요해. SN에서 SN-1 빼줬는데 그럼 일반항이 AN이 아닌 일반항이 여기가 돼 있기 때문에 얘를 뭐라고 써줘야 돼? N 곱하기 AN이라고 써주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지금 공통으로 들어있는 게 n, n 플러스 1, n, n 플러스 1이니까 n, n 플러스 1로 묶지 뭐. 묶고 n 플러스 2에서 얘 빼주면 곱하기 얼마 돼? 3 이렇게 되겠네. 결과적으로 AN은 n은 어차피 0이 아닐 테니까 약분해주면 3n 플러스 3의 형태가 될 거야. 자, 조심해야 될 거는 어차피 이 문제 풀 때 단 n은 뭐 이상이다? 2 이상이야 얘들아. 근데 어차피 100번째 항이다 보니까 여기에 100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, 항상 SN에서 SN-1 뺐을 때 나온 일반항에는 뭐 이상 집어넣을 수 있다? 2 이상 집어넣을 수 있다. 합 주어졌을 때는 첫 번째 항부터 수열을 이루는지 두 번째 항부터 수열을 이루는지에 대해서도 기억해 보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이렇게 유도할 수도 있어 얘들아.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의 k 곱하기, 자, 시그마의 결과가 3차식이 나올 수 있다 라는 거는 시그마 안에 있는 일반항이 몇 차식이다? 2차식이야 얘들아. 맞아? 왜냐면 우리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의 k나 k는 1부터 n까지의 k제곱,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의 k의 세제곱, 얘네들을 전개했을 때 얘는 n에 관한 2차식, 3차식, 얘는 몇 차식? 4차식. 자, 시그마를 사용했을 때 그 결과가 3차식이려면 요 안에가 k에 관한 몇 차식이어야 된다? 2차식. 즉 AK는 몇 차식이어야 돼? AK는 1차식이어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여기에 그냥 뭐라고 해도 되냐면 AK 플러스 B라고 잡아줘도 상관없어 얘들아. 그러면 얘 전개를 해보면 최고차의 계수가 A고 K제곱이니까 6분의 A에 N n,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 더하기 b 곱하기 2분의 n, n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라고. 맞아요? 근데 이게 결국은 뭐와 같아야 돼? 여기 주어진 애랑 같아야 돼. 이렇게 문제 풀어도 결과는 같을 거야, 얘들아. sn에서 sn-1 빼준 거나 뭐 예를 들어서 6분의 n, n 플러스 1로 묶어버리면 네,
현서 거 학생부 혹시 있어? 스캔하는 거?
잠시만요. 되는 거 맞지? 얘네들 통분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. 통분하면 그럼 이 결과랑 누구랑 같아야 돼? n 플러스 2랑 같아야 될 거 아니야. 맞나? 어디가 잘못했나? 6, 3b, n, n 플러스 1, 2의 an 플러스 a 더하기 3b. 그럼 n, n 플러스 1 그러면은 6분의 2an 더하기 a 플러스 3b가 n 플러스 2하고 같아야 되니까 a는 결국은 얼마가 되냐면 3이 돼야 돼. 그쵸? 그러면 여기다 3 집어넣어주면 결국 ak가 얘랑 아마 같은 형태가 나올 거다라는 거야. 이것도 가능한 거야.